장사들이 모여서 하는 거기 씨름대회
어디? 없네? 여기 있네.
한 말이야. 몇 살 때게? 30대
이 눈은 따라오고 손은 그쪽으로 간다.
하고 난 뒤에.
어디?
정답. 아이고 또 튕겨 나가네.
없네? 여기 있네.
초코야, 있는 쪽을 맞춰야지, 있는 쪽을.
이게 웃기는데 저거 이거.
맨날 있는 쪽을 못 맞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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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없어.
무조건 그쪽이야. 얘 죽어도 그쪽이야.
한쪽, 하나만 찍어, 하나만.
여기 있잖아.
아니 내가 좀 아팠는데 비꼬면서 한 말이야.
다시 맞출 때까지. 어디?
내가 아프다 그러면 병원 한번 하면서 씨름이라고 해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가고 씨름이랑 결혼해 그럴 거면.
어디? 어디? 없네? 여기 있잖아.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게 웃겨. 어디? 없네? 여기 있네?
질 것 같으니까 아픈 척 하는 거지?
<laughs> 그냥 손 주는 거야? 초코야, 그냥 손 주는 거야?
아픈 거 죽 먹고 싶어서 아픈 척 하는 거지?
어디?
깝죠.
없어. <laughs>
그냥 손 주는 건가 봐.
죽 먹고 싶은 거지?
먹어.
1등 못할까봐 아프다고 지금 뻥치는 거지.
그쪽 마냥. 예전에는 잘 찾던데.
초코야, 왜 못 찾지?
응? 예전에 기러기 갖고 할 때는 잘 찾았는데.
지나간 그 레전드들이 번외 경기로 경기를 하자.
응.
내가 그 전날에
머리가 안 돌아가, 이제?
병원으로 이렇게 갔지.
왜 그러시?